노블 인덕션 전기레인지의 기본적인 조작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품에 사용할 수 있는 표면 어느 곳에든 용기를 놓을 수 있습니다. 동시에 여러 개의 용기를 사용할 경우 최대한 멀리 떨어진 위치에서 사용해주세요. 전원 버튼을 1초 이상 눌러 전원을 켜주세요. 사용을 원하는 위치에 용기를 올려주세요. 화력 조절 버튼으로 화력을 조절해주세요. 슬라이드 터치 방식으로 원하는 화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파워 부스터 기능 선택 시 안전한 사용을 위해 약 5분 이후 단수가 9단으로 자동 변경됩니다. 조리 중간에 용기 위치를 이동해도 이미 설정된 화력 및 부가 기능이 용기가 이동된 위치에서 그대로 적용됩니다. 요리의 종류에 따른 참고용 화력 단수 가이드입니다. 조리 환경 및 식재료의 상태에 따라 단수를 변경하여 화력을 조절해주세요. 원하는 화구의 작동을 정지하고 싶을 때 화력 단수 조정 버튼 중 0 버튼을 눌러주세요.